수요일입니다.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날입니다. 이 날을 정말 선물과 같이 감사함으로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오늘 하루 일어났을 때 우리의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또 염려되는 일들이 있거나 또한 우리 마음 안에 특별한 감동이 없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 안에 숨겨져 있던 기쁨이나 감사나 또 소망의 마음들이 샘솟듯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감사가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 만족함이 없으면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살 수 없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우리가 기본적인 것부터 회복이 되고 기본적인 것부터 하나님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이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오늘 일 절에 보면 주 안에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다시 권면의 내용이 나옵니다. 에베소 교인들에 대한 권면의 내용. 무엇을 권면하는가 보니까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라고 나옵니다. 이 뜻은 너희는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 받았으니까, 부르심을 받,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니까 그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 모두 주님에게 부르심을 받았죠. 주님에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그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그럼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먼저 듭니까? 아, 주의 일이 생각이 들죠? 뭐 다른 말로 하자면 사역, 봉사, 헌신, 뭐 목회자인 저에게는 목회, ministry, 뭐 이런 일들이 생각이 날 겁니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부르심, 나를 콜링, 이런 부분이라면 이런 일, 사역이 생각나는 게 자연스럽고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르심에 대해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말하면서 다음 절부터 언급하는 내용들을 한번 보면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나옵니다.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서로 용납. 이건 우리가 생각하는 ministry나 봉사, 헌신, 뭐 목회 이런 쪽의 일보다는 오히려 그 일을 하기 이전에 성품을 말하는 것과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온유해야 하고 오래 참아야 하고 다른 사람을 용납해야 하고 사랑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는 우리에게 주는 성령의 열매와 같은 성품이 더 와닿습니다. 자, 이러면 이쯤 되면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그에 합당한 일을 하는 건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사역하겠다고, 봉사하겠다고 이리저리 다른 사람과 부딪히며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또 그러다 보면 나도 상처받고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일 이전에 먼저 성품을 성령의 성품으로 다스리는 일에 바울이 권면하며 간절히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부탁하는 거죠. 이제 여러분 우리가 이해가 갑니다. 아, 그래서 주의 일을 한다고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가운데서 이리저리 고슴도치처럼 부딪히고 다니면서 다른 사람 상처 주는 것 이전에 부르심이 합당한 열매, 즉 우리의 성품이 주 안에서 먼저 잘 만들어져야 되는 것을 간절히 사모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면서 그 뒤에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 되게 하는 것. 하나 되는 것이 먼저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 한 소망, 뒷부분에 보면 하나 되게, 한 분, 이런 얘기를 반복해서 합니다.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 여러분, 그 좋은 예시가 뭡니까? 삼위일체죠. 삼위일체는 설명이 안 됩니다. 이걸 누구보다 명쾌하게 설명하면 그건 다 백 퍼센트 이단이었어요. 삼위일체를 설명하는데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명확하게 설명되는 순간에는 다 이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머리로 이 세 분이신 하나님이 한 분이 되는 이 이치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대충 아는 건 세 하나님이 계신데 그분이 어느 때는 한 하나님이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그분은 또 각기 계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분의 역할이 다른 것이지만 또 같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어렵죠. 설명이 안 돼요. 그런데 그분을 보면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다른 하나님인데 완벽한 또 하나의 하나님. 그래서 이 인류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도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 하나님을 보내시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으로 그 일을 같이 할 수 있게 하시죠. 세 분이 다른데 완벽하게 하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교회 안에, 성도 안에서도 이루어져야 되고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당신의 존재 자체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되게 하고 하나가 되어야 되고 한 분이어야 되고 한 소망을 품으라는 것. 우리는 이게 불가능하다고 여기지만 말씀에 근거하면 이게 가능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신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사역, 일, 봉사, 달란트, 헌신을 먼저 생각하기 이전에 아버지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성령님을 생각하면 그분이 뭘 원하는지, 그분의 존재 자체가 어떤지를 묵상하기 시작하면 그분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부르심에 합당한 대로 열매를 맺는 일들, 즉 서로 용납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하고 이 하나 되는 일들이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이거보다 중요한 것이 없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한 영혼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거기에 있는 거죠. 한 영혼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걸 안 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일이, 사역이 목회적인 ministry보다 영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보면 너무 자연스럽게, 아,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선순위가 철저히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 이것 만들어지지 않고 일하겠다고 덤비면, 교회 그렇게 해서 세우겠다고 덤비면 어느 순간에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게 없으면 완전히 흩어집니다. 위기가 오면 그냥 모래 위에 집 지은 것처럼, 모래 위에 성 쌓은 것처럼, 모래 위에 성, 바닷물 한번 쓱 지나가면 완전히 허물어지죠. 그와 같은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는 겁니다. 왜냐? 그 공동체가 삼위일체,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이 어떻게 운행해 가시는지 그 원리를 깨닫고 우리가 이해하면, 그러면 이 마귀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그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모든 우리 크리스찬 성도 여러분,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 즉 하나님 안에 그분의 인격을 갖는 것을 믿음이요 신앙으로 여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소리 높여 기도해야, 또 계속 방언으로만 기도해야, 우리가 계속 예언해야, 치유가 있어야 그게 믿음이요 신앙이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그분의 성품 그대로 부르심에 합당한 그 성품을 가지고 주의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면 자연스럽게 그게 주의 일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 성품 가운데 참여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하기 이전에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우리 성령님의 성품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성품 닮아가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